안녕하세요. 행복건강 이야기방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무릎 건강에 대해 차분하게 천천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만큼 무릎도 쉼없이 움직여왔습니다. 걷고 오르고 앉았다 일어서고 이 모든 움직임이 쌓이면서 무릎은 어느 순간부터 조금씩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아, 뻐근하다. 계단이 예전 같지가 않네. 아침에는 더 굳은 느낌이 들어. 이런 느낌 한 번쯤 있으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무릎에게 조금 더 친절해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무릎이 안 좋아지는 이유. 무릎이 아파지는 가장 큰 이유는 연골의 노화입니다. 연골은 우리가 걸을 때 충격을 흡수하는 쿠션 같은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쿠션이 얇아지고 충격을 버티는 힘도 약해지게 됩니다. 또한 오래 걷기, 무리한 계단 오르내리기, 바른 자세가 아닌 생활 습관, 체중 증가 등도 무릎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아무렇지 않겠지 하고 예전처럼 움직이다 보면 생각보다 빠르게 통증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무릎을 지켜주는 좋은 음식. 첫 번째는 콜라겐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도가니탕, 소고기 힘줄, 생선 껍질 등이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메가3입니다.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염증을 줄여주고 관절의 부드러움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는 칼슘과 비타민 D입니다. 뼈와 관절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유, 시금치, 멸치, 버섯 같은 음식은 무릎의 전반적인 강화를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은 하루에 6컵 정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연골은 수분을 머금고 있을 때 탄력을 유지하니까요. 무릎을 살리는 좋은 운동. 운동은 과하지 않게 꾸준하게 해야 합니다. 첫 번째 운동은 의자에서 다리 펴기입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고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린 뒤 무릎을 곧게 편 상태로 5초 유지합니다. 이 동작은 허벅지 앞쪽 근육을 강화해 무릎의 하중을 줄여줍니다. 두 번째는 벽 짚고 반스쿼트입니다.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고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30도만 앉았다가 다시 올라오는 동작입니다. 과하게 굽히지 않는 것이 핵심이에요. 세 번째는 누워서 다리 올리기 straight leg raise입니다. 누워서 한쪽 다리를 15cm 정도만 천천히 들어 올리고 5초 유지합니다. 이 운동은 무릎을 직접 구부리지 않고도 허벅지 힘을 길러주어 연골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 운동만 꾸준히 해도 무릎이 새로 태어난 것처럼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조심할 것들. 무릎을 오래 쓰려면 사소한 습관부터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단은 천천히, 가능하면 엘리베이터 이용하기. 장시간 쪼그려 앉는 자세 피하기. 무거운 짐은 양손으로 나누어 들기. 너무 낮은 의자 피하기. 체중이 늘지 않도록 작은 운동 이어가기. 그리고 오늘은 괜찮아요라고 느껴도 무릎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조용히 말합니다. 조금만 쉬게 해줘. 조금만 천천히 가자. 그 마음을 들어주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비결입니다. 여러분의 무릎이 지금보다 더 가볍고 더 편안해지는 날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행복건강 이야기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